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사기사건은 일상생활에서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는 범죄 중 하나입니다. 금전거래, 투자, 부동산 계약, 물품 구매, 지인 간 차용관계 등 다양한 상황에서 발생하게 되지만 정작 고소를 진행하려고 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입증입니다. 사기죄는 피의자가 처음부터 속일 의도가 있었는지를 증명해야 하기 때문에 단순히 돈을 갚지 않거나 계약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는 처벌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에서부터 체계적으로 증거를 수집하고 법률적으로 인정되는 방식으로 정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제주 사기죄 변호사의 시각에서 사기죄 형사고소를 준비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입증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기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요건이 모두 필요합니다. 기망행위, 그리고 기망을 믿고 재산을 교부, 그리고 재산상 손해가 발생해야 합니다. 즉, 피의자가 애초에 속일 의도로 거짓말을 하고 피해자는 이를 믿어 재산을 넘겼으며 그 결과 손해가 발생했다는 점을 입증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많이 오해하는 부분은 돈을 갚지 않으면 사기다라는 착각입니다. 그러나 계약 당시 갚을 의사가 있었다면 나중에 경제적 사정이 어려워져 갚지 못한 경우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갚을 의사가 없었다는 정황을 찾는 것이 입증의 핵심입니다. 사기 고소에서 가장 중요한 증거로는 첫 번째, 기망행위를 보여줄 수 있는 자료입니다. 자주 활용되는 기망 관련 증거 종류로는 메시지, 카톡, 문자 등에서의 거짓 약속, 그리고 실제와 다른 사실을 말한 녹취록, 투자 보장, 반드시 갚겠다는 등의 허위 약속을 한 자료, 상대방이 처음부터 능력이나 권한이 없었다는 정황 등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서류가 위조되거나 허위 계약서 등이 있다면 이와 같은 것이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자 사기라면 상대가 실제 투자처가 없는데 있는 것처럼 말한 메시지, 수익률을 과장한 자료 등이 핵심 증거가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돈이 실제로 넘어간 기록을 제출해야 합니다. 피해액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점을 명확히 입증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손해 입증 자료로는 계좌이체 내역, 현금 영수증, 카카오페이 송금 기록, 송금 화면 캡처, 그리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 등의 지급 내역, 물품 구매 증빙 등이 있습니다. 이 중 계좌이체 내역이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돈을 준 목적이 모호하게 보이면 사기죄 성립이 어려울 수 있으므로 송금 사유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자료와 함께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처음부터 갚을 능력 또는 의사가 없었음을 입증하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활용 가능한 정황 증거의 예시로는 피의자의 잦은 차용 번복, 그리고 다른 피해자 존재 여부, 수사기록, 언론보도, 그리고 피의자의 경제 상황, 갚을 능력이 현저히 부족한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약속한 행동, 돈을 받자마자 감-, 잠적하거나 연락이 두절된 사유 등이 있으면 이와 같은 부분들이 처음부터 갚을 의사나 능력이 없었음을 입증하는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사기죄 고소는 증거싸움입니다. 초기 대응이 사건을 결정하게 됩니다. 적절한 증거 수집과 정리, 기망 정황 확보, 체계적인 고소장 작성 등이 갖추어진다면 충분히 처벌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현재 사기죄 형사고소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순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